자, 이제 투아웃 주자 만루가 됐습니다. 스몰린스키의 타석이고요. 당긴 타구입니다. 멀리 가는 타구. 파울입니다.
가줘야죠.
왼쪽 파울.
여기서 풀카운트까지 간다면 서준원 투수가 불리한 입장에 놓이기 지금 승부가 지금 들어가주고 있죠.
뒤로 돌아서 오는 공을 김성욱 선수가 <laughs> 잡았네요. 낮은 공 밀어내기 볼넷. 자, 오늘 볼넷 네 개째를 내줬는데요. 아, 밀어내기 볼넷까지 허용하면서 이번 삼 회 초에 한 점을 더 내주고 있습니다. 이 대 영으로 NC 다이노스 앞서갑니다.
타석에 박성민입니다. 일 투 스트라이크. 이제 팔 구. 팔 구 높게 뜹니다. 그러나 파울 지역 유강남 마스크 벗고 따라갑니다. 백스톱 쪽에서 잡지 못합니다.
이 어휴, 이호준 코치가 맞을 뻔했어요.
예.
그러니까 야구장에서는 항상 볼에 집중해야 돼요.
설마 나한테 오겠냐고 쳐다보고 있다가
<laughs> 이호준 선수 코치가 잡어.
사구를 잡아당깁니다. 일 루 수직 선타. 모창민의 좋은 수비가 나옵니다.
경기 초반이었기 때문에 이재학 투수가 본인의 페이스를 찾기 전이었네 이런 좋은 수비들이 나온다면 투수가 본인의 템포를 찾기가 좀 용이해지겠죠.
그렇죠.
아마 이재학 투수는 맞는 순간에 안타라고 판단을 했었을 거예요.
네네.
아, 이 타구를 모창민 일루수가 잘 잡, 잡아줬습니다.
지금 라인업이 또 구성이 돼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우중간, 우중간입니다. 우익수가 따라붙습니다. 우익수 잡았습니다. 우익수 잭 스몰린스키 박건우의 타구를 처리, 원아웃이 됐습니다.
수비 좋네요.
잘 따라붙었어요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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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몰린스키 선수가.
지금은 우중간 쪽으로 빠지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됐는데 꽤 먼 거리를 잘 따라갔습니다.
예.
볼 카운트는 투볼 원 스트라이크. 이 루, 일 루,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 투수가 지금은 베이스 커버를 잘 들어갔네요.
아, 절묘한 콤비 플레이입니다, 지금은요.
그렇습니다. 일 루가 나간 상황, 일 루수가 나간 상황이었기 때문에 투수가 아니었으면 베이스, 베이스가 비어있는 상황이었단 말이죠.
그렇습니다. 지금은 어, 배재환 선수가 어, 일 루 커버도 굉장히 좋았지만 박민호 선수가 이 포구하는 동작이 굉장히 어려웠거든요. 송구로 이어지기 어려운 동작으로 이제 포구가 돼서 야, 이게 쉽지만은 않았을 텐데.
구 번 타자 강로한 선수의 타석입니다. 초구는 몸쪽 스트라이크. 이 구를 받아 때렸습니다. 일, 이간 깊숙합니다. 이 루수 막아놨지만 어 홈으로 뛰는데요. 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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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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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입니다. 아, 지금 좀 무리가 아니었을까요?
그렇죠. 타구가 내야 그라운드 안에 갇히는 타구였었는데 옆으로 좀 빠졌다고 생각을 하고서 홈까지 노려봤지만 일단 이 사 이후였기 때문에 승부를 한번 뛰어봅니다.
이 최승민 선수가 도루가 또 다섯 개거든요. 일단 나가면 뛴다고 봐야 되는 선수입니다.
주력이 정말 좋은 선수예요.
예, 예. 자, 스타트. 이 구 잡아당긴 타구 일, 이 루간 빠져나갑니다. 이제 이 루 돌아서 빠르게 삼 루까지 이상호는 삼 루까지 삼 루 일 루 높게 주자 뜁니다. 이 루 들어갑니다. 어, 아웃이네요.
어, 아, 지금은 그러니까 다리가 너무 빨라도 저런 단점이 있어요.
<laughs> 그러네요. 예. 지나가 버렸죠.
그러니까 스피드를 이기지 못했어요.
그렇죠. 예. 박민우 선수가 또 뭐라고 좀 얘기를 건네는데요.
죽어도 괜찮으니까 계속해서 나가면 뛰어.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자신감을 줬겠죠.
그렇습니다. 예.
왼쪽으로 뛰었습니다. 좌익수 왼쪽으로 앞에 떨어집니다. 자, 발빠른 주자 이상호가 나갑니다. 일 사 주자는 일 루. 하는 선수들 많은데요.
아, 그럼요.
예, 자 이 루 갑니다.
야구에 도움이 되죠.
송구가 높았고 이 루. 자, 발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상호가 득점권 베이스를 밟습니다.
정확하게 와서도 살 수 있을 정도로 빠른 스타트를 보여줬습니다.
자, 시즌 열 번째 도루를 이상호 선수가 여기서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laughs> 발이 안 떨어졌네요.
예, 오히려.
자, 이제 엘지의 구 회 말 공격입니다. 아, 오늘 김영규 선수가 선발로 나와서 사사구 한 개도 내주질 않고 있고요. 점수 단 한 점도 허락하지 않고 있습니다.
정말 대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대단해요. 예.
자, 이제는 뭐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죠.
그렇죠.
자, 흘렸어요.
자, 스타트 걸렸습니다. 일 루에서 잡히는군요.
아, 지금 <laughs> 알고 있었어요.
아웃입니다. 와, 지금은 뭐 김영규 선수가 바로 일 루 던져서
자, 지금도 뭐 견제 타이밍 기가 막혔죠.
그렇습니다. 무사사구 완봉승에 단 아웃카운트 한 개만을 남겨두고 있는 그렇죠.
자신감이 생기겠어요.
이 구 오 구 스트라이크 육 구 삼진 경기 끝.
아, 들어왔어요.
야, 무사사구 완봉승 대단한 김영규의 호투였습니다. 투구수 백아홉 개 그리고 삼진 여덟 개. 와, 김영규 선수가 정말 큰 일을 해내면서 두 팀의 맞대결 결국 팔 승 팔 패 오늘 경기는 삼 대 영으로 승리. 본인도 지금 얼떨떨한 표정인데요.
아, 지금 표정 보세요.
예, 그렇습니다.
담담해하네요.
예, 이제 좀 빙긋이 웃는 김영규 선수인데요. 정말 대단한 일을 해내면서 두 팀의 마지막 대결.